천안에서 자율주행 버스가 첫 시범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탑승객들은 일반 버스 타는 것과 다르지 않다며 새로운 교통 변화를 체험했습니다. 김세흠 충남도지사가 천안아산역 인근의 대규모 돔구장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찰학교 유치는 아산으로 정리되면서 천안 아산권의 도시 균형 발전 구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충남 기업인 대상 종합대상에 천안의 자동차 부품기업 한도가 선정됐습니다. 지역 경제를 견인한 기업들의 성과를 조명했습니다. 언론진흥기금 480억 원 가운데 지역 언론 몫은 1%도 채 안 된다는 국정감사 지적이 나왔습니다. 언론의 균형 발전을 위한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아산호 수상 태양광 사업이 주민 의견을 배제한 밀어붙이기 행정이라는 비판에 직면했습니다. 농어촌공사의 일방 추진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정혜인입니다. 10월 27일 천안TV 주간 종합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천안시가 산업단지와 천안 아산역을 연결하는 자율주행버스 501번의 시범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교통편의 개선은 물론 미래형 스마트 모빌리티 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중요한 발걸음입니다. 이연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도심 도로 위로 스스로 움직이는 자율주행버스가 등장했습니다. 천안시는 22일 자율주행버스 501번 노선 개통식을 열고 시민 대표들과 함께 시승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자율주행버스는 천안 아산역을 출발해 불당 상업지구, 천안시청 앞 사거리, 성성교차로, 제3일반 산업단지까지 총 5.9km 구간 8개 정류장을 운행합니다. 운행시간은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 하루 6차례 순환 운행하며 6개월간 무료로 탑승할 수 있습니다. 최대 14인승의 중형 전기 자율주행버스에는 레벨 3 조건부 자율주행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운전자가 탑승해 긴급 상황 시 수동으로 개입할 수 있으며 안전을 위해 입석은 제한됩니다. 천안시는 이번 시범 운행을 통해 KTX역과 산업단지를 오가는 이동 수요 해소와 교통사고 예방, 주차난 완화, 대기오염 저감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천안의 첫 자율주행 버스는 첨단 인공지능 기술이 반영돼 안전한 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KTX 천안 아산역에서 천안 3산업단지에 이어 향후 독립기념관까지 확대 추진해 대중교통 이용 편의성과 함께 대기오염, 주차 문제까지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천안시는 앞으로 6개월간 시범 운행 결과를 분석해 독립기념관까지 노선을 확대하는 방안도 검토할 계획입니다. 천안TV 이현자입니다.
김태흠 충남도지사가 21일 아산을 찾아 천안 아산역 인근 돔구장 건립 구상을 비롯해 충남 아산프로축구단 지원 확대, 그리고 제2중앙경찰학교의 아산 유치 정리 등 충남의 미래발전 전략을 잇따라 발표했습니다. 박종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태흠 충남지사가 21일 아산시를 찾아 천안 아산권을 충남의 문화, 체육, 교통 중심지로 만들겠다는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지금 천안 아산역 그 아산역 주변에 걸어서 한 10분 이내 그 아산역에 대해서 이 정도거나 이 정도에서 거기다가 저는 좀 서울에 가면 고척돔이라 해가지고 지붕이 있는 그 야구장 있지 않습니까? 돔 야구장 그거잖아요. 근데 그게 한 만 그게 4천석인가 얼마 정도밖에 안 돼요. 그거 가지고는 안 되고 저는 한 4, 5만 석짜리 저는 하나 만들려고 그래요. 지금 그런 계획을 갖고 있어요.
돔구장은 야구 경기뿐 아니라 대형 공연, 전시, 기업 행사까지 가능한 전천후 시설로 SM 같은 대형 기획사와 협력해 연간 200일 이상 관람객이 찾는 문화 중심지로 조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김 지사는 이어 제2중앙경찰학교 유치와 관련해서 사실상 아산으로 정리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충남도가 아산에 힘을 실었고 이미 방향이 정해진 상황이라며 이제는 정치권이 책임있게 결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아산은 입지, 교통, 인프라 면에서 수도권과 영호남을 잇는 최적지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는 최근 경영난을 겪고 있는 충남 아산 프로축구단 지원 확대 방침도 나왔습니다.
충남 아산 프로축구단이 타 그 축구단에 비해서 그 예산이 적은 쪽에 중간 이하로 좀 이하로 운영으로 거의 뭐
오세현 아산시장 역시 도비 40억, 시비 40억 구조에서 10억씩 늘려 총 100억 원 규모로 확대 가능하다며 예산 상황에 맞춰 단계적으로 추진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김태흠 지사는 돔구장과 경찰학교, 프로축구단 지원은 충남의 도시 경쟁력과 지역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전략적 투자라며 도와 시가 함께 충남의 미래를 그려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천안TV 박종혁입니다.
2025 충남 기업인 대상 종합대상에 천안의 자동차 부품 전문기업 한도가 선정됐습니다. 충남도는 22일 도내 중소기업의 성장과 고용 창출을 이끌어온 우수기업과 명장들을 격려하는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조인옥 기자가 전합니다.
충청남도가 지역 경제를 이끄는 기업인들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해 22일 2025 충남 기업인 대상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올해 종합대상은 천안의 자동차 조향장치 부품 전문기업인 주식회사 한도가 차지했습니다. 1989년 설립된 한도는 안정적인 경영과 기술혁신, 그리고 지역사회 공헌에서 모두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경영대상은 서천의 주식회사 군장조선, 기술대상은 천안의 주식회사 뉴앤뉴, 장수대상은 아산의 굴다리 영어 조합법인, 창업대상은 아산의 주식회사 인투시가 각각 수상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고용우수기업 인증서도 함께 수여됐습니다. 천안의 주식회사 제닉, 온셀텍, 대일공업 등 5개 기업이 지난해보다 391명의 신규 고용을 창출하며 평균 42%의 고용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충남도는 숙련 기술인에게 수여하는 충남 명장 인증서도 수여했습니다. 올해는 전기직종의 현대제철 김대현, 소방설비직종 세종21 임건태, 제과제빵직종 시바한과자점 유상모 씨가 명장으로 선정됐습니다. 충남도는 앞으로도 중소기업 육성자금 확대와 비수도권 최초 1,000억 원 규모의 기업성장 벤처펀드 조성, 해외 수출 지원 등 맞춤형 기업 지원 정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천안TV 조인옥입니다.
한국언론진흥재단이 보유한 480억 원 규모의 여유기금이 지역 언론 지원에 거의 활용되지 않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국회 박수현 의원은 지역 언론의 기반이 중앙 중심의 미디어 구조 속에서 방치되고 있다며 언론 다양성과 지방분권 강화를 위한 제도 개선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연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언론진흥재단이 보유한 480억 원 규모의 여유기금이 지역 언론 지원 사업에는 거의 쓰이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박수현 의원은 재단 자료를 공개하며 2025년 기준 지역신문 발전기금 지원 대상은 전국 67개사에 불과하다고 밝혔습니다. 지역신문 발전기금은 지역 언론의 경영 안정과 공익보도 강화를 위해 조성된 제도지만 전체 994개 지역신문 중 6.7%만 지원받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박 의원은 경영 건전성, 4대 보험 완납 등 평가 기준이 현실과 동떨어져 많은 지역신문이 신청조차 포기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우선 그 우선 지원 대상자로 선정이 되기 위해서는 뭐 경영 안전성이나 또 4대 보험 완납 등 17개 항목을 아주 꼼꼼히 평가를 하는데, 뭐 그런 자격을 꼼꼼히 심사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그것이 너무 과도해서 이렇게 지역 언론이 지원조차 못하는 것은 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 광고 배정에서도 편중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2025년 9월 기준 정부 광고를 한 건도 받지 못한 지역신문은 382개사, 전체의 38.4%에 달합니다. 지역 인터넷 신문의 지원 비율은 2.7%로 언론 다양성 확보가 사실상 어려운 구조입니다. 박 의원은 2024년 기준 언론진흥기금 여유 재원이 480억 원, 지역신문 발전기금 여유 재원이 40억 원 이상임에도 지역 언론 지원은 턱없이 부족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단순 잉여금이 아닌 지역민의 알 권리를 지탱하는 자금으로 여유기금을 적극 활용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천안TV 이현자입니다.
아산시의회가 한국농어촌공사의 아산호 수상 태양광 사업 추진 과정에서의 불투명성과 일방행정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윤원준 시의원은 공사가 아산시와 주민협의 없이 사업을 서두르고 있다며 특정 업체와의 유착 의혹까지 제기했습니다. 박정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산시의회 윤원준 건설도시위원회 의원이 한국농어촌공사가 아산시와 주민협의 없이 수상태양광 사업을 강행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윤 의원은 지난 6월 행정사무감사에서 불법 준설과 주민 의견 배제 문제를 지적했지만 농어촌공사가 시정 없이 사업을 밀어붙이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윤 의원에 따르면 농어촌공사는 이번 주 이사회 통과 후 사업자 공고를 낼 예정이며 최근 여러 지역의 수상태양광 사업 중에서도 아산호만 서둘러 추진하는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평택, 간월호, 나주호, 부사호는 지역 반대로 중단된 반면 아산호만 유독 빠르게 진행되는 이유에 특정 업체와의 유착 의혹이 제기된 상태입니다.
아산시에 있는 우리 집적화 단지는 우리 주민 주도형으로 해야 되는 게 맞고 현 정부의 지산지소에 위배됩니다. 지역에서 생산한 전기는 지역에서 소비할 수 있는 시스템을 지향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한국농어촌공사는 아산시와 제대로 된 협의도 없이 주민들을 배제하고 수익을 기업과 농어촌공사로 가져간다는 거에 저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윤 의원은 아산호 수상태양광은 주민이 참여하는 햇빛연금 구조가 전제돼야 하지만 농어촌공사는 2022년 자체 우선 사업자를 선정한 뒤 주민이나 아산시와 단 한 차례도 협의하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공사와 특정 업체의 이익만 우선되는 구조라면 지역 주민의 에너지 이익 공유 정책은 무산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윤 의원은 사업 인허가의 주체는 아산시라며 농어촌 공사가 사전 협의 없이 추진 중인 사업자 공고를 즉시 철회하고 아산시와 주민이 함께하는 협의체를 구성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농어촌공사 관계자는 지난 23일 이사회 의결을 통해 사업 계획이 수립된 상태라며 아직 사업자 선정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후 주민 참여 방안과 수익 공유 구조를 포함한 구체적인 내용을 마련해 주민 설명회 및 아산시와의 협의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천안TV 박종혁입니다.
충남도의회가 수치 중심의 성장 논리를 넘어 시민의 삶과 행복을 우선하는 도시정책 방향을 모색하기 위한 정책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아산시 미래는 숫자가 아닌 시민의 행복입니다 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도시 발전의 새로운 가치와 비전을 논의했습니다. 김승배 기자가 전합니다.
충남도의회가 22일 아산시 배방행정복지센터에서 아산의 미래는 숫자가 아닌 시민의 행복입니다를 주제로 정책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도시 발전을 단순한 수치가 아닌 시민의 행복과 삶의 질로 평가하자는 취지입니다. 좌장을 맡은 안장원 의원은 도시의 발전은 숫자와 순위보다 시민의 일상 속 행복으로 증명돼야 한다며 오늘 토론회가 시민의 의견이 정책으로 이어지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임준홍 충남연구원 선임연구위원은 제조업 비중이 높은 아산은 산업 성장은 빠르지만 도시가 커진다고 삶이 풍요로워지는 것은 아니라며 주거, 교통, 교육, 보육 등 삶의 질 요소를 함께 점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토론회에는 강희택 충남경제진흥원 실장, 김영춘 전 공주대 부총장 등이 참석해 일자리, 교육, 도시 브랜드 등 다양한 주제를 제시했습니다. 현장에서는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 아산의 미래는 000입니다는 문구 아래 각자의 생각을 공유하며 도시 비전을 함께 나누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안장원 의원은 이번 토론회는 숫자가 아닌 시민의 시선에서 도시의 가치를 다시 생각해보자는 자리였다며 충남도의회는 시민과 함께 정책을 만들어가는 열린 의정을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시민의 뜻을 두루 구하는, 그리고 시민의 뜻대로 시정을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을 위해 이번 토론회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일자리와 교통, 그리고 교육 문제 같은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전문가와 시민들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아산의 미래를 함께 그려보겠습니다.
천안TV 김승배입니다.
천안시 체육회가 25일 천안 종합운동장 일원에서 천안시민 한마음체육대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활력 넘치는 스포츠 도시, 건강한 천안시민을 슬로건으로 열린 이번 대회에는 31개 읍면동 대표 선수들이 참여해 축구, 배구, 육상 등 정식 10종목과 생활체육 11종목 경기를 펼쳤습니다. 또 현장에는 이드론 축구, 스크린 배드민턴, 레이저 사격 등 체험존과 명랑운동회, 키즈존, 푸드트럭 등 부대 행사도 운영돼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남교 체육회장은 체육을 통해 시민이 하나 되는 화합의 장이 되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집중호우로 전국 파크골프장이 잇따라 피해를 입은 가운데 충남이 최근 4년간 피해 건수와 복구비 모두 전국 1위를 기록했습니다. 국회 박정현 의원에 따르면 2022년부터 올해 7월까지 전국 165건의 풍수해 사고 중 충남이 29건, 복구비 23억 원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천안아산 등 하천 부지에 조성된 시설이 집중 피해를 입은 것으로 조사됐으며 박 의원은 점용허가 기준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전국적으로 피의자를 특정하지 못한 관리 미제 사건이 463만 건을 넘어선 가운데 충남 지역도 18만 건을 돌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한병도 의원이 경찰청 자료를 분석한 결과 충남지방경찰청의 관리 미제 사건은 2020년 13만 9천 건에서 올해 8월 기준 18만 2천여 건으로 30% 이상 증가했습니다. 한 의원은 10년 이상 장기화된 사건은 기록만 남은 채 방치되고 있다며 사건 정비와 장기 미제 사건에 대한 제도적 보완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충남교육청이 공주 소재 사립 A고등학교 교장이 교사 채용 과정에서 금품을 받고 면접 문제를 유출한 사실을 확인해 파면 조치했습니다. 교육청은 해당 교장을 청탁금지법과 형법상 업무방해 혐의로 고발했으며 성적이 높은 학생으로만 특별반을 운영하고 생활기록부를 조작한 보직교사 2명도 정직 처분을 받았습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충남지부는 사립학교의 채용비리와 특혜 운영은 교육평등 원칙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라며 엄정한 징계와 제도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빵의 도시를 내세운 천안 빵빵데이 축제가 시민들의 큰 호응 속에서 막을 내렸습니다. 29만 명이 다녀간 이번 축제는 지역 동네 빵집 51곳이 참여해 천안산 농특산물을 활용한 건강한 빵을 선보이며 명실상부 지역 대표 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축제의 진정한 의미는 단순한 흥행이 아니라 골목 빵집의 부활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점입니다. 대형 프랜차이즈에 밀려 설 자리를 잃었던 소규모 제과점들이 자신만의 기술과 개성을 앞세워 시민의 선택을 받았고, 제빵사들이 직접 고객과 소통하는 현장은 천안이 진짜 빵의 도시로 나아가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천안시는 지역 농산물과 연계한 재료 공급 체계를 만들고 소상공인이 안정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행정이 판을 깔고 시민과 상인이 함께 만든 천안형 상생축제 모델의 첫걸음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과제는 지속성입니다. 축제가 끝난 뒤 다시 대형 브랜드 중심으로 돌아간다면 상생의 의미는 희미해질 것입니다. 지역 제과업체와 청년 창업자, 농가가 함께 이어갈 수 있는 365일 천안 로컬 베이커리 네트워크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빵의 도시 천안의 진짜 경쟁력은 화려한 무대가 아니라 골목마다 시민의 일상 속에 살아있는 작은 빵집입니다. 이 빵 냄새가 천안 경제의 온기로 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시민을 위한 행정, 언제나 시민만을 위한 의정을 펼치는 곳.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 언제나 천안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